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10월 14일 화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5장 1절로 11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더불어 평화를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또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지금 서 있는 이 은혜의 자리에 믿음으로 나아오게 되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될 소망을 품고 자랑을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는 환난을 자랑합니다. 우리가 알기로 환난은 인내력을 낳고 인내력은 단련된 인격을 낳고 단련된 인격은 희망을 낳는 줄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희망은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을 통하여 그의 사랑을 우리 마음속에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직 약할 때에 그리스도께서는 제때에 경건하지 않은 사람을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의인을 위해서라도 죽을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더욱이 선한 사람을 위해서라도 감히 죽을 사람은 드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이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실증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로 의롭게 되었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에서 구원을 얻으리라는 것은 더욱 확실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원수일 때에도 하나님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해하게 되었다면 화해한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으로 구원을 얻으리라는 것은 더욱더 확실한 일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는 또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자랑합니다. 우리는 지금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해를 하게 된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결과에 대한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결과는 곧 평화입니다. 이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평화이고 하나님과 더불어 누리는 평화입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될 소망을 품고 이 사실을 자랑합니다. 또한 환난을 자랑합니다. 환난은 인내력을, 인내력은 단련된 인격을, 단련된 인격은 희망을 낳는 줄 알기 때문입니다.
의인을 위해서 또는 선한 사람을 위해서 죽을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가 죄인일 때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이것으로 하나님은 우리들에 대한 자기 사랑을 증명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원수 같은 죄인일 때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해하게 되었다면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라는 것도 더욱 확실한 사실입니다. 자, 그럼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 번째로 어떻게 해야 하나님과의 평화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1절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더불어 평화를 누린다고 했습니다. 평화를 누린다는 것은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고 평화를 지키는 것입니다. 평화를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 평화를 유지하고 평화를 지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두 나라가 전쟁을 하다가 평화협정을 맺어 드디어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 날 평화가 깨진다면 진정한 평화가 아닐 것입니다. 계속해서 평화가 유지될 수 있어야 하고 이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하겠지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아 그 결과로서 평화를 얻었습니다. 이 평화를 얻은 것도 감사하고 이 평화가 깨지지 않고 유지되고 있음에도 늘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평화가 깨지지 않도록 유지할 수 있도록 평화를 지켜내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평화를 지키고 유지할 수 있을까요? 당연한 이야기 같지만 평화를 깨는 것보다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 더 좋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사실 평화가 깨지는 이유는 평화를 유지하는 것보다 평화를 깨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니까 평화가 깨지는 것입니다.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 좋은 것이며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 최우선이라는 사실을 명심한다면 웬만해서는 평화를 깰 일이 없어지겠지요. 이를 위해 지금 하나님과 더불어 누리는 이 평화가 얼마나 좋은지, 얼마나 큰 자랑이 되는지, 얼마나 빼앗길 수 없이 소중한 것인지를 기억하시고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이를 지켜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환난을 자랑할 수 있습니까? 본문 2절과 3절에서 자랑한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보통 자랑을 한다고 하면 남들이 부러워할 뿐만 아니라 나도 부러워하고 간절히 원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성공이나 건강이나 부귀 영화 같은 것들이죠. 그런데 성경은 그런 것이 아니라 환난을 자랑하라고 합니다.
과연 환난 당하는 것을 누가 부러워할까요? 혹시 환난을 간절히 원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어떻게 자랑할 게 없어서 환난을 자랑한다고 할까요? 저부터도 환난이 두렵고 환난이 있다면 피해가고 싶습니다. 또 우리들 대부분은 이를 위해서 기도하기도 합니다. 오늘도 무사히 환난이 없게 해달라고, 야베스처럼 환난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요. 그런데 왜 성경은 환난을 자랑하라고 할까요? 그 이유는 환난이 큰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기회이냐면 우리가 인내심을 배울 기회, 단련된 인격을 수양할 기회, 희망을 얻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굳이 환난을 일부러 당하거나 환난 당하기를 좋아할 필요는 없습니다. 또한 기회를 만들어주기 위해 다른 사람들에게 환난을 준다고 한다면 이 또한 악한 일이 더 어디에 있을까요? 기독교 신앙은 그렇게 가학적인 신앙이 아닙니다. 그러나 만약 우리가 환난을 당한다면, 당하고 있다면 그것을 부끄러워하거나 그것을 감추려고 하거나 그것이 저주라고 생각하지는 마십시오. 그 환난을 통해서 더 나은 미래가 펼쳐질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힘들지만 견디고 인내하십시오. 그러면 단련된 인격, 즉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희망이 생겨날 것입니다. 반드시 더 좋은 미래가 펼쳐질 것입니다. 그러면 자랑하지 말라고 해도 환난이 여러분의 가장 큰 자랑거리가 되고 그게 간증이 될 것입니다. 그런 자랑을 통해 하나님을 찬양하고 복음 전하고 영혼 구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새날을 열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과 더불어 누리는 이 평화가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날마다 깨닫게 하시고 다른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보배임을 명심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이 평화를 지킬 수 있게 하시고 이 평화를 영원토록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오늘도 환난을 당하며 고난당하는 모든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속히 환난을 벗어나 평안과 안식을 누리게 하옵소서. 그러나 그 환난이 결코 저주가 되지 않게 하시고 저주라고 받아들이지도 않게 하옵소서. 환난을 통해 인내를 배우게 하시고 인내를 통해 단련된 인격을 얻게 하시고 마침내 희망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환난이 오히려 주님을 높이는 간증의 재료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기회가 되게 하시고 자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